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국방과 안보를 튼튼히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6일 제65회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하여 국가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국가보훈처가 주관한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여파로 국립대전현충원에서 개최됐으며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념식에는 6.25 전쟁 참전용사, 독립유공자, 민주유공자, 코로나19 순직 공무원의 유가족이 참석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추념사를 하면서 안중근 의사의 위국헌신 군인본분의 군인정신과 봉오동 독립전투를 회고했습니다. 광복군 참모장 김홍일 장군과 광복군 유격대장 장철우 중령의 6.25 전쟁 시의 전공을 치하했습니다. 이현원 간호장교와 오금순 간호장교의 공로를 거론하고 코로나19 사태로 희생된 신창섭 주무관과 피재호 사무관을 호명하면서 추모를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추념사에서 오늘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은 가장 빛나는 시기, 모든 것을 조국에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헌신과 희생 위에 서 있다고 밝히면서 정부는 평화를 만들기 위해 더욱 강한 국방과 튼튼한 안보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든 분들을 영원히 기억하고 역사에 새길 것입니다며 강한 국방력을 강조했습니다. 현충일은 호국 영령의 명복을 빌고 순국열사와 전몰장병의 숭고한 호국정신과 위훈을 추모하는 기념일입니다. 1956년 대통령령으로 국군묘지를 국립묘지로 개칭하고 한국전쟁 전사자와 순국선열을 함께 추모하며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을 개정하여 6월 6일 현충기념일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1970년 국립묘지령에 의하여 연 1회 공식적인 현충 추념식을 거행해 왔습니다. 1975년 공휴일에 관한 규정이 개정되어 현충일로 개칭되었습니다. 1982년 대통령령에 의하여 국가지정 공휴일로 공식 지정되어졌습니다.
현충일은 호국 영령을 추모하는 의미에서 각 가정이나 기관에서 반기를 게양하고 아침 10시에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전 국민이 1분간 묵념을 올립니다. 미국에서는 1865년 남북전쟁에서 전사한 사람들을 추모하기 위해 시작됐으며 5월 마지막 월요일을 Memorial Day로 정해 전몰자를 추모하는 행사를 합니다. 일본에서는 1963년부터 2차 세계대전이 끝난 8월 15일을 종전기념일로 정해 기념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충일 행사에도 서해전과 천안함 폭격으로 전사한 장병의 유가족이 초청 명단에서 누락되었다가 바로잡은 일이 있었습니다. 더욱 북한은 핵을 포기한다는 약속을 무시하고 우리 국가의 원수를 겁먹은 개, 삶은 소대가리, 더 나쁜 놈 등 막말을 하면서 남북한 모든 통신을 끊어버리고 우리를 적대시하고 있는데도 정부는 남북 대화의 불씨를 살려보려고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번 국립대전현충원에서 밝힌 추념사와 같이 호국 용사들이 흘린 숭고한 피의 대가로 오늘 우리가 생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강한 국방력과 튼튼한 안보 기반 위에 평화와 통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로 돌아온 후에도 6일 현충일 호국 영령들 앞에서 한 추념사를 잊지 않고 그대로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힘이 없는 평화는 바퀴 없는 수레와 같습니다. 현충원에 누워 계시는 용사들이 외치고 있는 조국을 지켜달라는 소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